네, 안녕하세요. 이정훈입니다. 음, 뭐 좋은 소식 보다가도 좋지 않은 소식이 더 많아서 좀 신문 보는 게 재미가 없고 짜증이 나는데요. 뭐 오늘 동아일보 많이 보신 분들 많겠지만 일면 톱으로 이런 게 나왔습니다. 변칙 비례공천에 뒤죽박죽된 총선, 여당은 친문 중심의 비례연합, 야당은 비례순번 집안 싸움, 뭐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여러분, 개혁이란 이름으로 개악이 되고 있는 사례를 아시죠? 네. 자기는 잘한다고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자기 눈을 찌르는 결과가 많습니다. 지금, 지금 일단은 시끄러운 쪽은 야당입니다. <clears throat> 비례대표 순번 가지고 시끄러운데, 물론 뭐 여당도 조만간 시끄러워지겠지만, 왜 이렇게 시끄러워졌습니까? 기억하십니까? 지난 십이월 달, 지난해 십이월 달 날치기로 통과된 선거법 개정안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뭐 연동형 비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면서 패스트 트랙으로 이 선거법을 개정을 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연동형은 안 되고 준연동형 비례 제도가 도입됐는데, 이것이 개혁이라고 여당에서는 강력히 주장했고 패스트트랙에 태우는 과정에서 물의를 떴고 또 날치기, 결국 날치기로 통과가 됐죠. 그래서 그 통과된 법에 순응을 해서 야당이 음, 공천을 하는데 계속 잡음입니다. 뭐 여당이라고 해서 별로 다르지 않을 거예요. 여당도 반드시 터집니다. 자, 패스트트랙으로 연동형 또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한 이유가 뭡니까? 내가, 제가 진짜 문재인 대통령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이유가 뭡니까? 저는 이렇게 의심합니다. 연동형 제도를 하게 되면은 정당을 찍었던 표가 고스란히 국회에 반영될 수 있으니 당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질 수 있다. 그러면 당권을 쥐게 되면 권력을 쥐기 쉬운 구조라는 거죠. 네. 그건 다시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어, 당을 이끄는 리더가 당권 장악에 자, 자신이 없을 때 만들 수 있는 제도란 얘기입니다. 이게 국가 발전하고 무슨 도움이 됩니까? 응? 국가 발전하고 무슨 도움이 됩니까? 그리고 지금 야당을 중심으로 비례대표를 뽑은 걸 보니까 뭐 공천관리위원회를 만들어서 뽑았는데 거기에서 도대체 무슨 기준으로 해서 뽑은 겁니까? 비례대표라고 하면은 좀 전문가를 뽑는 걸 텐데 전문가를 뽑는 건지 국가유공자를 뽑는 건지 기준도 없고, 네. 물론 여당은요, 여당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죠. 근데 우선 그 전에 금태섭 씨라고 하는 사람을 지역공천에서 배제를 시켰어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뭐 경선 다시 재경선 해갖고 탈락시켰는데, 글쎄, 그런 거를 보면서 과연 문재인 정권은 민주주의를 하자는 정권인가, 아니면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한 걸로 봤을 때 당에 대한 충성, 나에 대한 충성을 강요하는 그런 사람인가가 의심스러워집니다. 네. 민주주의는 상당한 포용, 민주주의가 아니라 독재를 하더라도 포용이 필요한데 포용도 없이 <laughs> 기본적으로 대인도 아닌 자들이 무슨 정치를 합니까? 아, 다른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게 민주주의고 그걸 통해서 나의 실수를 방지하는 건데, 저는 제가 굉장히 친핵주의자지만 저는 반핵단체 없애자는 얘기는 절대로 안 해요. 왜? 그분들이 가끔씩 제가 못 보는 문제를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국정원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옹호하는 입장이지만 국정원하고 저하고 글쎄 뭐 저보다 더한 사람도 있겠지만 저하고 국정원만큼 많이 싸운 기자도 없을 겁니다. 저는 뭐 과거 국정원 몇 사람 뭐 감옥에 보낸 적도 있었고 또 그분들이 저를 뭐 회유하는 거에 대해서 뭐 격렬하게 <laughs> 몇 사람 애먹게 만들었죠. 그런 적도 있습니다만 저는 지금 국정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면은 순기능과 역기능이 있는데 역기능이 있다는 것만 주목해서 모든 걸 없애버리고 순기능만 바라보고 모든 걸 다 채용해버리면 반드시 실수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하면서부터 이렇게 정치권이 시끄러워졌는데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치권이 이십일 대 국회가 정치를 잘할 거라고 보십니까? 당에 충성을 하는 게 그러면 당권만 장악하면 되잖아요. 같은 논리로 저는 문재인 정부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검찰권 강화를 외치다가 안 되니까 공수처라는 걸 희한한 걸 내놨는데 이 사정권하고 인사권만 딱 주면은 모든 조직 꼼짝 못하게 할 수 있어요. 꼼짝 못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예, 과거 박정희도 유정회라는 걸 만들어서 국회를 삼분의 일은 먹고 들어갔거든요. 그렇게 해서 잘 끌고 나간다면 좋, 좋지만 반드시 그건 독재가 가게 되고 독재는 반드시 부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용이 들더라도 반대 의견이 나올 수 있는 여지를 둬야 되는데 이걸 착착착 차단해 갔어요. 바로 그런 박정희 스타일, 전두환 스타일을 비난했던 이 사람들이 교묘한 방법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 그래서 당권을 강화하는 쪽으로 갔다가 지금 뭐 정치가 지금 정치가 엉망인 거는 왜 엉망인가 하면 코로나 사태에다가 경제 위기다 한꺼번에 겹치니까 이게 정치권이 이걸 풀어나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빨리 어떤 인재를 모아가지고 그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공천관리위원회에서 공천을 하는 기준을 보게 되면 도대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 난국을 돌파할 사람을 뽑는 건지. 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전쟁이란 게 터졌을 때 전쟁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백전노장들이 역시 그것도 승률이 높은 사람들이 잘합니다. 근데 그 백전노장들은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패한 적도 있고 부정부패에 연루된 적도 있고 술 먹고 뭐 오버한 적도 있고 과도하게 해서 부하를 죽인 적도 있고. 그러나 그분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때도 많이 탔지만 경험이 많기 때문에 돌파를 할 수 있는데, 한 번도 싸워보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은 아니면 뭐 공부만 한 백면 선생을 집어넣으면은 뭐 처음엔 잘할 것 같지만 가보면은 그 전장이 주는 공포와 두려움과 불편함 때문에 자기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더 못 싸웁니다. 그래서 백전노장이 필요한 건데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은 정말로 백전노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뭐 비연동형 비례대표제에서 공천해갖고 나오는 사람들 몇몇을 보게 되면 과연 다가올 위기를 타개할 수 있겠느냐라는 의문점이 듭니다. 또 하나, 지금 문 대통령이 자 미중유의 경제위기라고 이제 국무회의에서 이야기하면서 대통령 중심으로 직접 비상경제회의를 통해 특단의 대책과 조치를 강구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이제서야 이걸 얘기합니까? 그럼 그동안은 랄랄랄라 했던 얘기죠. 과거 대한민국이 고도성장을 할 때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두환 대통령은요, 항상 경제를 챙겼습니다. 자기 주재회의를 했고요. 그래서 경제 책임자를 부총리로 임명해갖고 경제는 당신이 책임지고 하는데 내, 내가 참여함으로써 힘을 실어주는 거죠. 네, 수출 진흥 확대라든지 중점을 두는 겁니다. 근데 이 경제가 대한민국을 받, 떠받드는 가장 중요한 회의인데, 가장 중요한 건데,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걸 안 했잖아요. 이제 와서 미중유의 경제 위기라고 하면서 이제 합니다. 미국에서 에프이디가 제로금리를 하고 주가가 폭락하니까 이제서야 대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늦지요. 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국가안보실 문제 있다. 아, 국, 아니, 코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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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사건에 대해서 질병본부나 중대본 중심으로 하지 말고 국가안보실 차원에서 대통령 중심으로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많이 얘기했습니다. 근데 뭐 아직 그거는 안 하고 있지만 지금은 질질질질 끌려 들어가서 이거 보십시오. 이제 각급 학교 개학을 또 사월로 늦춘답니다. 이제 뭐 점점 점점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강하게 막았으면 호미로 막을 수 있었던 거를 가래도 못 막고 이젠 불도저가 와도 버벅거리고 일감만 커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좋은 정치 지도자를 뽑아야 되는 이유인데 이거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저는 뭔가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 정부는 배부른 돼지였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시절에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어떤 위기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고 비판만 하다가 권력을 잡았기 때문에 막상 위기가 터지자 이제서야 허둥지둥 만들고 있는 겁니다. 패스트트랙으로 통과시킨 연동형, 준연동형 비례대표 선거가 대한민국을 잘 이끈다는 증거가 있었습니까? 좋은 인재를 뽑는다는 증거가 있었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밀어붙였나요? 그 당시에는 안정됐기 때문이지. 그리고 대통령이 왜 경제를 챙기지 않았나요? 가장 대표적으로 경제가 잘 되려면 에스오씨가 좋아야 되는데 에스오씨는 도로, 전력, 철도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전기값을 올라가게끔 하는 탈핵 정책을 펼쳤나요? 배가 부르니까 그렇죠. 안 이랬던 거죠. 그리고 대한민국 안보는요, 지금 이런, 지금은 뭐 안보 얘기가 쑥 들어갔습니다. 근데 안보 얘기가 터지면은 우리 군을 지금 육군에서 이 사단, 또 몇 사단 없앴나, 이십 사단 쭉쭉 강원도 사단도 없애, 없애가고 있는데 왜 병력을 줄이고 군 복무기간을 줄였나요? 이때 위기가 터지면은 대통령은 어떤 얘기를 할 건가요? 지금 청와대에서 그나마 자랑한 게 뭐 유에이에 뭘 수출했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 정부가 한 게 아니라 이 정부 이전에 했던 걸 가지고 그나마 자랑하는 겁니다. 이 정부는 기존의 룰을 자꾸 바꿔서 더 좋은 쪽으로 간다 그랬는데 그렇게 만드는 룰 자체가 위기 대응에 매우 늦다. 두 번째, 그 룰을 왜 만들었는지 의심스럽다. 당권을 강화하고 권력을 강화하기 위한 거였다. 공수처를 만들고 검찰권을 강화하면 대한민국이 좋아집니까? 그걸 장악함으로 해서 권력을 쥘 수 있는 거죠. 저는 인사권을 쥐려고 하는 사람들이 조직을 장악하면 인사권 필요해요. 그래야만 자기 의단대로 개혁 방향 끌고 나가죠. 근데 개혁 능력이 없는 사람이 인사권만 쥐고 있으면 그게 바로 전형적인 똑부가 될 수, 멍부가 될 수 있습니다. 멍청한 사람이 이것저것 한다고 하면 조직 개판만 되는 거죠. 지금 문재인 대통령 여기 사진 좀 보십시오. 얼굴 색깔이 안 좋아요. 이게 본인이 겁먹은 증거예요. 근데 대통령이 겁을 먹으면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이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 얘기를 듣고 이리 듣고 저리 듣고 썰면서 이제 중심을 놓치게 되죠. 네. 전문가도 평소에 뭐 수출진흥 확대라든지 경제회의를 통해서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었어야만은, 있었어야만 그 얘기를 듣고요. 또 그때 또 듣기 싫은 사람, 예를 들어 금태섭 의원이 조국에 대해, 조국을 비판했다 그랬을 때 그 얘기를 들어줘야만 언젠가 금태섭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뭐 다 내치고 <laughs> 그러면 누가 대통령한테 바른 말 해주겠습니까? 전문가라고 할지라도. 이게 문제입니다. 그 제가 이제 두 명의 경남고등학교 출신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다는 얘기를 얼마 전에 했었죠. 김영삼 대통령은 자기 임기 말에 이제 그런 위기를, 그때만 해도 펀더멘탈이 좋다고 강경식 부총리가 얘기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근데 덕분에 이제 임기는 채우고 나가셨는데 지금은 만 삼 년도 안 된 시스템에서 이제 체제에서 이런 문제가 터졌거든요. 어떡하죠? 근데 현재 이 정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 자체는 위기 대처에 굉장히 늦습니다. 그 다음에 백전노장을 불러오는 게 아니라 애송이를 데리고 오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각 당에서 공천관리위원회에서 뭐 뽑아주는 사람들은 자기네 계열이 아니면 죄가 없는 사람, <laughs> 죄가 없는 사람은 성과도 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뭐 한 백 번쯤 싸우게 되면은 열 번은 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주 잘하는 사람이라도. 근데 그 패배 한 열 번에 주목해서 아웃 해버리면 인재, 진짜 백전노장의 인재는 못 얻죠.
그렇죠. 그건 뭐 여야를 막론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야당에서는 황교안이라는 사람을 대표로 쓰는 걸 보게 되면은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사람을 대표로 써놓고 자기네가 흔들고 있어요. 백전노장이 아니었죠. 그 이런 것들이 이제 대한민국에서 절대 인, 인재가 부족한 사, 국가가 아닌데 인재들을 쓰는 시스템이, 걸러주는 시스템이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럼 결국은 이런 분야에 이런 분야에 잘할 수 있는 조직이 있습니다. 저는 그걸 국정원으로 보고 있어요. 국정원이 다각도로 봅니다. 그나마. 그 다음에 각 부처에서도 다각도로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다 인사권을 쥔 대통령이 흔들어 버렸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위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꼭 선조가 임진왜란 전에 자기는 자기 원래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자기 선조의 할머니인가요? 증조 할머니인가요? 그 할머니가 이제 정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창비인 안씨인데 그분이 난 아들 중에 둘째 아들이 덕, 덕, 덕숭군인가요? 그분의 이제 또 둘째 아들이 선조가 양자로 들어오면서 이제 조선의 왕이 되다 보니까 자신이 없어갖고 온갖 뭐, 어, 어, 어떤 왕실의 권위를 강화하는 것만 하다가 국가 위기에 대해서는 대처 안 하다가 큰 위기를 맞았는데, 똑같이 그 김영삼 정권도 그때 뭐 부정부패 척거리니 뭐 부정부패만 잡으면은 경제가 잘 될 거라고. 집에서요 가장 균이 많은 데가 화장실일 겁니다. 그런데 화장실이 균이 많다고 없애버리면은 그 집은 못 삽니다. 사람이 못 사는 집이고요. 이 사회에서 부정부패가 많은 데가 유락시설, 오락시설일 겁니다. 술집, 뭐 춤추는데. 근데 그렇게 자기 욕망을 배설할 공간을 없애면요, 그 사회는 망합니다. 그걸 적당히 유지하고 가야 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고려대학교 명예교수 김영평 교수님이 갈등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존재한다. 이걸 제로화하지 마라. 부정부패를 제로화하지 마라. 그것이 일정한 수준 이하로 가도록 해라. 십 퍼센트 이하로 관리하면서 갈등이 없는 사회가 팔십 퍼센트가 되면 이십, 구십 퍼센트 그건 잘하는 거고, 하다못해 사십구 퍼센트 이하로 내리고 가야지, 그걸 제로화하게 되면 비용도 엄청 들고 되지도 않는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맞습니다. 갈등은 관리하고 부정부패는 관리하는 겁니다. 이걸 다 때려잡으려고 자꾸 룰을 바꾸고 뭘 바꾸고 하다 보면은 이 룰을 정해갖고 조직을 끌고 나가는 건 외부에 있는 적과 싸우기 위한 건데 내부에서 힘이 다 소진돼 버려요. 그렇게 해놓고 나서 정작 싸우러 가, 위기가 났을 때 싸우러 가는 대장은 힘도 없고 애송이가 가게 됩니다. 저는 지금 애송이 정부를 만들었다는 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평가거든요.
조금은 난감합니다. 이럴 때는 좀 사령관을 교체하는 게 방법인데 지금 마땅한 방법도 없어요. 후보자들도 워낙 지금 다 흔들어 놔가지고 마땅한 사람이 안 보이는데 이 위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마 근데 제가 더 문제로 보는 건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국민들은요, 자기는 보호받고자 하는 의지만 강해갖고 자기가 대한민국 주인이라는 주권의식을 가지고 잘 지켜보셔야 되는데 아직 보호받고 요구만 하고 있어요. 뭐 재난기금으로 백만 원 준다 하면 좋아하시겠죠. 네. 항상 보호받기만 하다 보면은 조직은 무너집니다. 대한민국이 삼만 불까지 갔던 거는 리더들의 공이 컸는데 리더들이 무능하면 위기가 옵니다. 와이에스 때 분명히 왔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하여간 그나마 대응을 한다고 하는데 대통령이 어떤 사람을 쓸 건지, 그 위기 대응에 가장 많이 적합화된 게 군조직인데 군의 삼 요소는 정보작전 군수입니다. 정보가 있어야 작전을 짜고 작전이 있어서 싸우다 보면 군수품이 필요해서 세계가 돌아가는데 이 세 개를 잘 돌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적재적소에 사람을 써야 되죠. 그래서 넘버원이 인사입니다. 인사, 정보, 작전, 군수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전체적으로 기획을 해야 되죠. 기획, 인사, 정보, 작전, 군수로 갑니다. 이 정부도 기획을 하는 건 대통령이 하는 거죠. 또 인사도 대통령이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된 사람을 써서 정보, 작전, 군수를 돌아가게 하는데 좀 굉장히 의문점이 들어요. 의문점이 들어요. 근데 이러한 정부를 만든 것도 국민 여러분이고요. 그 대가를 꼭 치러야 되는지 한번 대통령께서 다시 한번 백전노장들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십시오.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거만하고. 근데 위기 돌파를 하지 못하면 대통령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그렇고 살아남기 힘듭니다. 발상을 바꾸십시오. 감사합니다.